손끝에서 시작되는 청렴행정, 퇴직 공직자 취업 행위 제한 위반, 온라인 신고센터 개설. 국민 누구나 퇴직 공직자의 임의 취업, 부정 청탁 행위를 발견 즉시 신고 가능합니다. 절차 없는 임의 취업 안 됩니다. 취업 심사 대상 퇴직 공직자는 취업 심사를 받지 않고 취업 심사 대상 기간에 취업할 수 없습니다. 취급 제한 업무 처리 안 됩니다. 퇴직 공직자는 업무 취급 승인 심사를 받지 않고 취급 제한 업무를 처리할 수 없습니다. 부정한 청탁, 알선 안 됩니다. 퇴직 공직자는 퇴직 전 소속기관 재직자에게 청탁, 알선을 할 수 없습니다. 국민 누구나 인터넷 또는 우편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. 공정하고 투명한 공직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인사혁신처.